저 그때 제 상황을 그때 제가 뭐 굳이 제가 얘기 안 해서 그렇지만은 저한테 정치적으로 그냥 공격해가지고 너무 아침부터 심한 얘기해서 죄송하지만은 저한테 극단적 선택하라고 강요한 거였어요. 예, 저한테 매일 아침에 문자로 사람들이 뭐 보수 유튜브 보고 와가지고 저한테 극단적 선택을 강요하고 제 아파트 집 앞에 걸어나가면은 보수 유튜버 중에 한 3명 정도가 아이들 초등학교 가는데 거기서 성상납한 이준석은 뭐 자살해라 뭐 이런 거 그냥 소리 지르고 있었어요.
정말요? 아. 아. 예. 아, 실제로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?
아니 3개월 동안 그랬어요, 제 기억에.
예예.
그런데 그거는 저한테 진짜 그냥 자살하라고 강요한 거였어요. 그런데 그 상황을 제가 겪고 나가지고 그거 제가 감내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 싹 입 씻고 이겨야 되니까 뭐 빅텐트 쳐야 된다.
음.
이거는요, 이 사람들이 후안무치 정도 넘어가지고요.
음.
금수의 마음이 아니면 그런 얘기 할 수 없어요. 이거는. 예.
근데 후보님, 지금 국민의힘의 유력 후보로 꼽히는 사람들하고 그 당시에 후보님에 대한 그 몰아내기 이걸 주도했던 사람들은 좀 다르잖아요.
예. 아니요, 그걸 제가 왜 그렇게 다르게 봐야 되는 것이죠? 그 당시에 다 비겁자로서 그걸 방관했거나 아니면 오히려 그걸 내심 바라고 있던 사람들인 것 같은데요.
음. 예.
뭐 당대표든 이준석이 날아가면 나한테 기회 오겠지.
오. 그래요? 예.
저 솔직히 제가 뭐 굉장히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그게 무혐의로 밝혀진 지 벌써 1년이 넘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런데 지금 당 차원에서나 개인 차원에서나 단 한 명도 그것에 대해서 미안하다, 잘못되었다, 바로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선거가 다급해지니까 지금 뭐 이겨야 되니까 빅텐트 해야 된다, 단일화해야 된다, 안 하면 너는 보수의 배신자다.
음.
제가 왜 그런 거에 신경을 써야 됩니까? 제가 지금 제 입장에서는 제가 정작 제가 가장 보수 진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싶을 때 저를 생짜로 거의 뭐 극단적 선택을 유도하던 사람들한테 제가 왜 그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되냐, 제가 왜 또 속아줘야 되느냐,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답을 못할 겁니다.
음. 음. 음.